하루를 시작하는 오늘의 띠별 운세 아나운서 김효정입니다. 팔월 십오일 오늘은 광복절입니다. 광복절에는 태극기 게양을 꼭 해야겠죠? 태극기를 게양할 때 광복절과 같은 국가 국경일의 경우에는 깃봉과 깃면 사이를 떼지 않고 달아야 하고요. 집 밖에서 봤을 때 대문의 중앙이나 왼쪽에 게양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팔월 십오일 금요일 오늘의 운세 베스트와 worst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. 먼저 베스트 쓰리입니다. 첫 번째 토끼띠 천구백칠십오 년생입니다. 직장에서 큰 성과에 따른 포상이 있겠습니다. 하지만 혼자 모든 걸 이룬 건 아니라는 점 기억하길 바랍니다. 두 번째 양띠 천구백칠십구 년생입니다. 메마른 나무가 물을 만난 형상입니다. 사람도 좋고 재물도 좋고 무조건 좋은 것이 들어오겠습니다. 세 번째 원숭이띠 천구백구십이 년생입니다. 우연한 기회에 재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. 훗날을 위해서 저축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베스트 운세에는 어떤 스타가 있을까요? 드레스가 잘 어울려서 드레스웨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대중들에게 단아한 매력으로 유명한 분입니다. 배우 수애 씨가 바로 칠십구 년 양띠인데요. 수애 씨는 칠십 년대 트로이카 중 한 명인 배우 정윤희 씨와 쏙 빼닮은 외모로 유명하기도 합니다. 뿐만 아니라 단아한 외모와는 달리 팜므파탈 연기, 악녀 연기 등을 열연하며 폭넓은 연기력을 인정받았는데요. 수애 씨 오늘은 귀인도 만나고 재물도 들어오는 운이라고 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다음은 워스트 쓰리입니다. 첫 번째 쥐띠 천구백사십팔 년생입니다. 성급하게 마음만 앞서니 힘든 하루입니다. 현실적인 계획 속에서 움직이도록 해야겠습니다. 두 번째 뱀띠 천구백칠십칠 년생입니다. 직장에서 당신의 소문이 안 좋게 날 수 있습니다. 주위의 조언자와 상의를 하길 바랍니다. 세 번째 말띠 천구백구십 년생입니다. 가까운 미래를 위하다 먼 미래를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. 눈에 보이는 욕심은 금물입니다. 그럼 오늘 worst 운세에는 어떤 스타가 있을까요? 대한민국 국민 밉상이지만 미워할 수가 없는 것이 이분 매력이죠. 밉상 엠씨 전현무 씨가 바로 칠십칠 년 뱀띠입니다. 지상파 아나운서 출신의 전현무 씨는 예능 속 깐종남의 캐릭터와는 달리 실제로는 외고 출신의 연세대 영문학과를 졸업한 엘리트라고 하는데요. 특유의 센스와 예능감으로 현재는 지상파와 케이블, 종편을 넘나들며 여덟 개 이상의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전현무 씨 오늘은 주위에 당신의 소문이 안 좋게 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주의하셔야겠습니다.
지금까지 팔월 십오일 하루를 시작하는 오늘의 운세 베스트 워스트였습니다. 오늘부터 광복절 연휴 시작이죠. 하지만 날씨는 오락가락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. 오늘은 중부지방과 경북 산간에는 오후에 소나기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. 충남을 비롯한 남부지방과 제주도에서는 비가 오다 낮에 대부분 그칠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이번 주말 역시 전국이 흐리고 곳곳에 비가 올 전망이니 나들이 계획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모두 행복한 주말, 행복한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.